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조선시대 왕들의 이야기 7대 세조, 8대 예종, 9대 성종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세조는 7대 왕이었어요. 그가 모든 결정을 해서 사대부의 나라가 아니라 왕의 나라라고도 했지요. 전에 말했듯이 세조는 조카인 단종의 왕의 자리를 빼앗고 왕이 된 왕이에요. 그는 음악, 이술, 활쏘기, 말타기에 능했지요. 또 그리고 한 명이 신숙주, 권람 등의 도움으로 왕이 되었고 왕위를 찬탈한 왕이라고 불리는 자들은 다 죽여버렸다고 해요. 세조를 위해 일한 사람들은 공신으로 임명하고 본인은 물론 그들의 자손 대대 특허를 주고 면죄부도 주었다고 해요. 육조의 일을 아예 그냥 자기가 혼자 했고 경국대전의 대본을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재능이 엄청 많았겠지요. 재능이 너무 많았지만 마음이 못됐었지요. 좋은 일도 많이 했었지만 일단 먼저 제가 가장 세조에 대해 안 좋다고 생각하는 점은 일단 먼저 단종의 자리를 빼앗 약탈한 죄, 무작위로 막 죽인 죄, 라고 생각합니다. 세조가 모든 결정을 해왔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었지요. 사대부의 나라는 사대부의 나라가 아니라 왕의 나라라고. 그게 진실일까요? 예종은 건강을 중요시 여긴 세조의 둘째 아들이야. 둘째 아들이 왕이 된 건 참 대단하지? 예종 건강을 진짜 중요시 여겼어요. 예종은 세조의 첫 번째 아들 맏아들인 세자를 꺾고 왕이 된 둘째 아들이에요. 세조의 둘째 아들. 은근과 끈기가 있었고 12년 동안 세자 공부를 하루에 3번씩 절대 빠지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똑똑하겠죠? 그리고 세조가 진짜 아끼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남이라는 사람인데 그분을 죽였다고 해요. 그리고 천하도를 완성하고 무성보감을 펴냈어요. 강함과 부드러움을 함께 갖춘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왕이었지요. 근데 왕으로서 1년 3개월밖에 못했대요.
그래서 1468년에 왕노릇을 시작하여서 1469년까지밖에 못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 후에는 엄청나게 운이 좋은 일이 일어났죠. 네, 예종이가 아니라 다른 그 다음 왕인 성종에게 말이에요. 성종은 세조의 첫째 아들, 그러니까 맏아들이었던 의경세자의 둘째 아들이야. 근데도 왕이 된 행운하지. 성종은 세조의 맏아들이었던 의경세자의 둘째 아들이에요. 근데 예종의 아들이 될 수 있었는데, 예종의 아들 될 수 있었는데, 할머니, 그러니까 세조 할아버지의, 세조왕의 아내가 추천해서 왕이 되었다고 해요. 원래는 예종 아들인 제안대군이나 월산대군이 왕이 되었어야 되는데 할머니가 추천한 자기가 된 거래요. 갑자기 왕이 되는 바람에 성종은 7년 동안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를 하여서 그 7년 동안 할머니가 나라를 다스렸었지요. 그리고 또 성종이 경국대전을 완성을 하였는데 경국대전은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형전, 권세가를 드나들면서 정치적 로비를 하는 자는 100대 유백 3천리에 처한대요. 또 공로미는 출산된 30일, 출산 후 50일 휴가를 주고 그 남편에게 산후 15일 휴가를 준다고 해요. 예, 뇌물을 받는 관인사손 서열의 자손은 진사생활 시험에서 응사하지 못한대요. 그리고 백성이 세금으로 내는 쌀이나 곡식 등을 받아 중간에 갈아채는 자는 본인이 죽어도 관계들에게 강제로 받는다고 해요. 그리고 품귀가 낮은 관료의 자녀가 혼인할 때 사리등등 같은 수입 비리하는 하면은 장 80대에 처한다고 하네요.
이런 내용도 있었대요. 과부는 재혼을 금하고 과거 응시자 선발지 지역별 의원을 초청한대요. 지역별의 과거에 응시할 수 있는 사람을 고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요 문서는 매 3년마다 인쇄하여 당회 관아와 의정부 및 사고에 보관한다고 해요. 여름철에 석빙고에 보관된 얼음을 받을 수 있는 왕실 가족은 정2품 이상 그리고 70세가 넘은 정3품 이상 관리래요. 땅이나 집을 사면은 100일 안에 관청에 보고해야 하고 남자는 15살, 여자는 14살이 되어야 혼인할 수 있다고 해요. 나룻배는 5년이 지나면 수리하고 10년이 지나면 새로 만들어야 한대요. 좀 이상한 내용이네요. 그리고 부모가 많이 아프거나 나이가 70세가 넘으면 군에 가지 않아도 된대요. 집이 가난하여 혼기가 넘도록 혼인을 못하면은 재물을 보조해주고 가난하지 않음에도 혼인을 늦추면은 그 아버지에게 죄를 묻는다고 해요. 이런 걸 다 왕들이 만들었다고 해요. 참 대단하죠? 오늘 본 비디오 어떠셨나요? 오늘은 조선의 행운아인 성종, 9대 왕, 그리고 8대 왕이었던 건강을 아주 애중히 지키던 애종, 그리고 조카의 왕자리를 박탈한 왕 세조 7대 왕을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았길 바래요. 안녕.